오늘도 역시 이건데, 이거를 이제 갈다 보니까 <laughs> 너무 갈아버렸어요. 그래서 또 이제 안 눌리고 그러네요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이제 이거 이제 구매하실 때 저처럼 그냥 막 구매하지 말고 요거 이제 모델 번호가 있어요. 옆에 옆구리에 요 지금 보이시죠? 영어로 써 있잖아요. 이 모델 번호를 보고 똑같은 걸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막 주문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네요. DC 30V라고 써있네요. 이거는 희한하네. 아무튼 약간 이게 큰가 봐요. 그래서 보시면 약간의 차이인데 그것 때문에 그래요. 아무튼 깨끗하게 안 눌려서 갈았더니 망했죠. 아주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차이가 있나 봐요. 잘 안 눌려요. 희한하게. 아무튼 그래서 이제 다시 조립해야겠죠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초점이 요즘 안 맞는지 이렇게 지금 이 그거죠. 니크롬선을 잘라서, 철선이죠. 잘라서 감아서 가위로 자른 데 감아서 강력본드를 붙였어요. 그 뭐지? 요걸 사용해서, 그쵸? 요걸 사용해서 여기다 이제 붙인 거죠. 감아서. 그래서 굳혔죠. 잘 되면 좋겠네요. 조립하면 되겠죠? 조립은 요거는 이거더라고요. 이게 안에 있더라고요. 생각보다. 이게 왜 이렇게 안 빠지나 했더니 이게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이 안에 뭐 걸쇠 모양으로 돼 있던 것도 아니고 아예 그냥 안에 박혀서 있더라고요. 그것도 모르고 빼려고 했으니 안 빠지죠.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, 그러니까 굉장히 정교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덕분에 먼지도 뺐죠. 이 안에 먼지가 가득하더라고요. 항상 그러지만, 예전에도 그러지만 이거 하다 보면 꼭 이 추가로 이제 더 이제 찍게 되고 그러더라고요. 블로그에도 이제 제가 처음에 올렸을 때 그 사진을 하나만 이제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인가? 이렇게네요. 조립도 많이 하다 보면 재밌어요. 이런 식으로 됐고, 여기 정 가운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, 이거 디자인 하신 분은 이거 사출까지, 그러니까 플레스에서 이제 기계가 사출한다고 하는데 이 찍어서 나와서 이제 그거 하는 것까지 다 계산해서 해야 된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이 모양만 계산한 게 아니라 사출했을 때 기계가 이걸 잘 뽑아낼 수 있는 디자인이 또 따로 있대요. 그래서 그 디자인까지. 저도 역시 그런 거 하는 사람이죠. 아이디어 내는 사람이니까. 근데 저는 디자인보다는 아이디어 쪽이죠. 아이디어 디자인도 하긴 하지만 더 따지고 보면 이제 아이디어, 그쵸? 뭔가를 이렇게 문제점 있는 거 정하고 여러 가지. 그래서 이게 어디 갔냐? 이게 칫솔이, 있다. 이렇게 먼지가 있으면 이렇게 칫솔이 짱이죠. 군대에서도 이 칫솔로 다 해요. 하고 요거 끼는 장면 들어가면 되겠네요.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낀 다음에 그냥 밀어 넣으면 돼요. 이렇게 딱딱 돼요. 옛날에는 진짜 어렵게 꼈는데 요즘은 찌기 쉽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길게 만들면 좋은데 너무 짧아요. 이렇게 어거지 춘향으로 넣어놓고 이렇게 딱 하고 빠뜨린 거 없겠죠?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다가 정확하게 껴주고 딱 맞게 하면 좋은데 딱 하는 게 없어요. 그냥 끼는 거예요. 민자로 이렇게 하고 딱 달라붙었죠 지금? 예, 안돼. 이렇게 달라붙지? 원두처럼, 그쵸? 왜 그럴까? 불안하게. 근데 이게 잘 안되네. 놓아라. 놓으면 또 이렇게 되고 좀 애매하죠? 여기 걸렸다. 좀 멈춰놓고. 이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는데 뭐였냐면 이제 해결했어요. 참, 해결할 수 있네요. 저는 이제 버릴 줄 알고 해결을 못할 줄 알았는데 해결을 했네요. 아이고, 안 열려라. 뭐였냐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걸쇠가 있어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서 걸쇠가 이렇죠. 그래서 이거를 딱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근데 저희가 이제 이거를 니크롬선으로 감고 하니까 이게 두꺼워졌잖아요. 그쵸? 이게 일자인데 이렇게 일자인데, 그쵸? 옆에 이제 일자죠? 이쪽 부분이 일자인데 이거는 둥글잖아요. 둥글니까, 그쵸? 여기 이 부분이 둥글죠? 둥글니까 여기에 걸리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쪽 부분을 니퍼로 잘라줬어요. 니퍼로 잘라서 이렇게 지금 삐딱하게 됐죠? 이렇게 잘라서 이게 잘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했어요. 이해하시죠? 이렇게 들어가게 했어요. 이게 니크롬선이기 때문에 철사기 때문에 수명이 금방 달지는 않겠죠? 그래서 이거를 다시 넣어주면 되겠죠? 마찬가지로 잘 맞춰서 넣어주고 앞에부터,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마우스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게 정확할 것 같아요. 이것도 지금 완벽하지 않죠? 이 소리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나잖아요. 그쵸? 완벽하지가 않아서 대충 그러네. 이제 나사를 다 돌리면 되겠죠? 이렇게 해서 회사에서 얼마나 징그럽게 불쌍하다고 할까. 아마 징그러운 게 아니라 불쌍하다고 할지 몰라요. 저렇게까지 저 버리면 되지, 아니면 부품 신청하던지, 그쵸? 그렇게 하면 되는데 딴 부품 갖다가 껴놓고는 고친다고 대단하다고 할 수도 있고. 아무튼 근데 사실 이렇게 고치는 재미도 있죠. 그래 다시 고장나면 또 고칠 수 있으니까, 그쵸? 그러니까 부품도 평균화 시켜야죠. 다른 사람도 고칠 수 있게. 이건 무게추죠. 무겁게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원래 블로그에다 안 적어 할 건데 이제 블로그에다 올려놔야겠어요. 다른 분들도 이제 잘 되죠? 오늘 영상은 이거 이제 추가로 수리하는 장면이었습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